<laughs> 안녕. 어? <laughs> 알았어.
오늘 눈이 좀 부었.
너 눈이 부었지?
응.
가방 여기 맡겨야 돼.
네.
나 단골이 잘 알지? 아, <laughs> 아니야. 아, 갑자기 쳐다보시니까. 가방 이거 거기 안 들어가는데?
응.
들어가나?
마이크 좀 주세요. 오, 엄청 큰데?
괜찮아, 이거 이렇게. 근데 오늘 뭐 하려고 여기 오라고 그랬어?
그림을 그려요.
그림 그린다고? 물감칠하는 거?
그거 인형 그려.
도트? 어,
그거 한국어로 어떻게 말해요?
그냥 물감칠하기?
물감씨? 저는 한국어 몰라요.
<laughs> 인형집 나도 한국어 모르겠어.
그거.
정확한 명칭 있는지.
그 마이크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리입니다.
네.
아니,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laughs>
<laughs> 가자.
네?
됐어? 나 반바지 안 이상해?
아, 이쁘네.
<laughs> 그치?
엄청 잘 어울려.
아, 이거 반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어. 부끄러워.
어?
진짜 몇십 년 만에 입어본지 모르겠어요.
누가 사줬어요?
원래 반바지 입고 내가 밖에 안 다니는데 세리가 이거를 선물을 해줬어요.
근데 이거 완전. 아. <laughs>
저번에 세리가 입고 왔는데 야, 괜찮다 그랬더니 두 개의 까만색하고 카키색을 선물해줘서 입었습니다.
괜찮네.
너무 어색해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잘 어울려.
괜찮아? 다행이다. 이게 얼굴이 잘생기니까 뭘 입어도 다 되는 거 같아.
정말 보여요.
<laughs> 여기는 책을 팔죠.
뭐 책 좋아해?
난 책 좋아하지.
어떤 책 좋아해요?
한국어로 써져 있는 책이면 다 좋아해.
근데 어떤 주제, 어떤 분야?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그 다음에 자기개발,
종교? 아, 자기 개발.
그 다음에 뭐 소설, 뭐 추리소설, 그냥 읽어 막.
아, 소설?
이것저것 안 가리고.
아, 한국어 책이에요. <laughs> 여러분, 한국어 가르쳐 준가? <laughs>
아, 맞아. 나 너한테 줄 거 있어.
왜요? 표를 미리 사야 돼요.
자, 너 본 적 있어?
아, 돈. 이거 원, 10,000원.
10,000원. 어,
아니, 왕. 이분은 누구예요?
세종대왕.
세종대왕. 아, 세종대왕은.
한글을 창제하신 분.
10,000원.
세종대왕이 10,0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이거 베트남 돈으로 하면 hai trăm ngàn 정도, 20만 동.
아니, 18만 동.
아, <laughs> 어떻게 알았어?
당연 알았지.
환율을 어떻게 잘 알아?
환전 그런 거. 경제 공부하면 이런 거.
야, 그렇게 안 생겼는데 경제에도 관심을.
제 경험인데.
아, 그렇구나.
<laughs>
이거를 손님이 10,000원짜리를 계산해 주셨어.
음. 아, <laughs> 아니, 잘 쓸게.
<laughs> 그래서 네, 나는 계좌이체 하신다는 줄 알았는데 직접 현금을 주셔서 너무 반가웠어.
여기서 두고. 음, 여기서 두어야 돼. 지금 지갑 없어.
괜찮아? 거기다 넣어.
제 전공 이런 거예요.
Kế toán, tài chính,
kế toán tài chính 재무에 있어. kế toán은 회계.
재무. 아, 회계. 나 회계 책 많이 읽었어.
아, 아, 진짜요?
너무 궁금해서 예전에 한 10권 정도 읽었어.
우와, 이런 거, 근데 이런 거에 대해.
너무 몰라서.
그,
그러면 야, 너 나중에 회계사 되면 되겠다.
음,
회계사 돈 많이 벌잖아.
근데 회계사 그런 거, 회계사는 조그만 공부예요. 주로는 재무에 대해서.
재무.
아,
그래, 회사에 소속돼가지고 회사.
근데,
이 회계는 일단 기본적으로 좀 알아야 돼.
어, 맞아요.
나중에 사업하거나 뭘 할 때. 책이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은 딱 <laughs> 옆에 이렇게 <laughs> 읽을 수 있어요.
참, 옆에 가세요. 이렇게.
책도 읽을 수 있고. 여기 보면 아기자기한 소품들 되게 많이 팔아요. 선풍기.
음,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고양이 어서오쇼.
진짜. 이건 나랑 어울려. 색깔 멋지랑.
오, 색깔 진짜 똑같다, 노라.
어이모, 뭐야?
헐.
헐.
괜찮아.
이거 자주 있어?
그냥 얹어놓으면.
헐.
그리고 이런 스탠드도 있어요. 스탠드 조명.
음. 이런 거, 어렸을 때 이런 거 사서 그 새를 만든 거 이렇게 놓고 그 스타, 그 면도 변하고 새도 만들어서 이렇게 놓고.
새 알. 맞아, 맞아. 맞아. 한국에도 예전에 많이 했어.
아, 진짜요?
1,000개 넣어서 선물로 주면은 되게 싫어했지.
응. 응. 어?
돈으로 주지.
음.
<laughs>
<laughs> 좋아.
그런 거 많이 했지.
이런 것도 소원 쓰고 놓아요.
그리고 이거 딱 사이공강에다 딱 띄워가지고 여기다가 연락처, 세리 연락처, 남자친구 구함 해가지고 사이공강에 딱 던져놓고 이렇게 누가,
응. 와. 누가 이렇게 찾을 수 있다면 운명이야.
그렇지.
그치? 한번 해볼까? 해볼래?
아마 그 청소하시는 분이 찾으실 거야, 아마.
음,
쓰레기 청소하시는 분이 이런.
청소?
<laughs> <coughs> 유행이야?
어, 비싸다.
얼마야, 이거?
15만 동.
<laughs> 야, 이거 좋다.
아이스크림이야?
<laughs>
아, <laughs> 오, 아픈. 그거 딱딱해.
이거 괜찮다, 이거.
아, 이거 등. 응.
시원하다.
응.
야, 이거 시원한데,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이게 아파?
다시 해봐.
안 아파, 이 정도는.
네. 좀 2시간 해주세요.
<laughs> 2시간 해달라고? 50만 동입니다.
50만 원. 나나나.
이런 몽둥이 괜찮다.
아, 위, 미.
<laughs> 이거 욕먹기 전에 가자. 베트남이 이게 벽 있죠? 베트남.
베트남, 한국은,
한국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북한, 남한.
여기서 쭉 5시간 걸려요. 5시간 20분.
음.
너무 멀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멀어? 그 거리가 멀은데? 그 뭐지?
마음은 가깝다고? 그 얘기 하려고 그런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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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마음도 멀어.
가까워. 아니,
누구랑 베트남이랑 한국이랑 가깝다고?
없어. 음. 오빠 그림 잘 그려요?
연필도 이렇게. 나 장난 아니야.
어, 진짜? 대박이다.
장난 진짜 못 그려. 내가 그림을 그려서 내가 짜증날 정도로 못 그려. 그런 손재주가 없어, 내가.
음.
하나님이 다 주시진 않았나 봐. 얼굴은 줬는데 그림 같은 그런 재능은 안 주셨네.
아. 근데 오빠 이런 거 사이즈 그 베트남인이랑 한국인이랑 이거 큰 차이지 있어.
똑같아.
이런 거 큰 사이즈 있어. 제가 알려준 게 보통 베트남들을 그 예쁜 예쁜 거 안 예뻐. 그냥 이런 거 베트남 사람들은 아니 한국인들은 이렇게 이렇게 왜 이렇게 해요?
그치. 이렇게 잡지, 보통. 다 다르지, 사람마다 이렇게 잡지.
응. 근데 저는 한국 유튜브 공부 유튜브 이런 거 다 학생들이 이렇게 잡고 쓰는 거예요. 왜? 이렇게
너는 어떻게 쓰는데, 그럼?
내가 베트남 사람 이렇게 하고 이렇게도 하고 어, 이렇게 이런 사람도 있고.
베트남 사람들은. 어.
응. 근데 왜 한국인 전부 이런 거.
아니야. 한국 사람도 다 다양하게 잡아.
아, 진짜?
어, 그럼.
근데 왜 내가 보는 그 사람 다 이렇게.
네가 본 사람만 그렇게 하는 거지.
어.
다 뭐 이렇게 잡는 사람도 있고, 뭐 이렇게 잡는 사람도 있고, 뭐 이렇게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아, 아, 오빠. 왜 또 웃기는?
<laughs> 아니야. 다 있지. 아, 나는 뭐 사이즈 얘기한다니까.
아, 그래.
<coughs>
아, 그럼 제가 제 눈이 엄청
그치, 야, 그치.
잠깐.
손가락 조심해라. 이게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안 돼. <laughs> 이거 욕이야.
<laughs> 아, 진짜?
<laughs> 뭐 펜 사고 싶어?
아니, 집에 아직 많아.
왜 자꾸 여기 머물러 있는 거야, 그러면?
아니, 그냥 궁금해서 구경하는 거지.
너 여기서 버릇 나오면 안 된다.
어?
뭐 펜 훔치고 이러면 안 된다.
아, 진짜요?
어. <laughs> 뭘 진짜요야? <laughs> 당연히 안 되지.
아니, 그냥 잡고 다시.
아니, 학생 때 이렇게 뭐 하나 물건 훔치고 이런 적 없어?
학생? 학생.
학교 다닐 때, 어렸을 때.
엄청 많지.
많아? <laughs> 세리 도둑이래요.
아니야, 아니야. 그래? 뭐가 도둑하는 거야?
<laughs>
아니야.
여기는 뭐 스티커 같은 것도 있고, 아이들 용품들 있네요.
그거 뭐지?
도장.
일기도 많이 싸고. <laughs> 일기 많이 썼어.
나는 일기를 안 썼어.
아, 진짜?
학교에서 이제 방학 때 숙제로 일기 써오라 그러면, 한 번에 <laughs> 하루 날 잡아서.
아, 이런 거. 아, 이런 거. 귀엽지?
귀엽지. 막상 사면은 놔둘 데가 없다.
패밀리.
반바지.
생일 축하합니다. 오빠 곧 내 생일이에요.
자, 여러분,
생일 축하해주세요.
제가 오늘 바쁜 일이 있어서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laughs> 자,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여기 슬리퍼도 팔고, 양말도 있고, 안대도 있고, 뭘 많이 파네요.
저한테 생일, 응. 우와.
가자, 세리야. 아까 뭐라고 했는데, 잠깐, 방송.
뭐가 내 생일이에요. 오늘.
방송도 나오네.
아?
올, 좋네.
뭐?
어? 음악도 나와.
알겠어요.
여기 상자도 있고,
상관도 없고, 신경 안 쓰고.
Happy birthday. 야.
슬프다.
풍선도 있고, <laughs> 여기 스노우도 있다.
<laughs> 됐어요.
자, 다음 층으로 올라갈게요.
슬프다.
<laughs> 왜?
슬퍼.
왜 슬퍼?
뚜벅이님 저한테 상관없어.
<laughs>
그래서 아이, 어쩔 수 없지.
자, 들어는 보자. 생일이 언제야?
어?
생일이 언제야? 아니야, 얘기해봐, 세리야.
됐습니다.
그냥 듣기만 하면 되잖아. <laughs> 완전 삐졌어. <laughs> 자, 여기 보면 장난감도 아이들이 살 수 있는 장난감도 있어요. 레고도 있고, 저기 아이들이랑 와서 선물 장난감 살 때 너무 좋겠다. <laughs> 표정 어떡할 거야?
응?
세리 표정 어떡할 거야?
불맛?
베트남 사람들도 만화 좋아하지?
누가?
만화. 이거 만화 이런 거.
만화? 이런 거 베트남 만화야. 어렸을 때 많이 읽었어.
그지.
정담 đất Việt.
나도 많이 봤지.
부?
난 무협지. 무협 만화.
한국 만화?
뭐 그냥 싸우는 거.
아, 싸우는 거 좋아하네.
그런 거.
이런 거는 그 역사 만화.
삼국지 이런 거. 역사.
역사 만화.
여기 보면 이 사람들의 태어난 연도가 다 써져 있잖아. <clears throat> 언제 태어났고 이런 거. 세리는 언제 태어났어?
제가 <laughs>
어?
됐어.
왜 언제, 아니 언제 태어났냐고. 연도.
2001년
2001년 몇 월에?
8월.
8월에. 며칠 날?
됐어. <laughs> 아까 상관없다고 했잖아.
아니 그냥 묻는 거잖아. 아니 그거 상관없는 게 아니고 그냥 며칠에 태어났냐면 묻는 거야.
네. 22.
아, 8월 22일? 아, 내가 기억력이 안 좋아서.
그대 그니까
<laughs> 아마 30분 이후에는 까먹을 것 같아.
<laughs> 알려줘도 오빠 그니까요. 그거 그 날이 없고 바로 23일 된 거예요.
<laughs> 그렇지. <laughs> 맞아.
<laughs> 그쵸?
20, 21, 23 이렇게.
<laughs>
<laughs> 내 인생에 22일은, 8월 22일은 없다.
맞아, 맞아. 저도 그렇게 이미 알고 있었지.
알고 있었구나.
네.
드디어 우리가 이제 색칠하는 데 왔죠?
맞습니다. 여기 어?
여기 말하는 거지?
응. 우선 이런 거 골라서.
여기 왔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사람이 많진 않네요. 여기 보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앉아서 색칠을 하고 있어요.
와, 오늘
종류가 전에보다 많아졌다. 너무 복잡한 거, 아, 나 복잡한 거 하니까 힘들더라.
맞아, 맞아.
아, <laughs> 적당한 거 해야 돼.
간단한 거. 작은 거.
요거 뭔가 심플해 보이지 않아? 요거?
하나만 할까?
어?
이거.
그래, 하나만 하자, 하나만. 심플한 걸로. 야, 이거 물감 많이 들어가더라. 요 안으로. 또돌또돌한 거. 이쁘긴 한데. 귀엽다, 그것도.
와, 와, 입.
응?
뚜벅이 입술. <laughs> 담배 핀다.
뭐, 다 나야, 다 나야.
<laughs> 이런 거 할까?
이거야. 괜찮아.
응.
심플하다.
응.
어차피 세리가 할 거잖아.
아.
<laughs>
<laughs> Dạ 6.000 không chị.
저기가?
<laughs> 이렇게.
아, 이렇게 붙이자고? 이거 민폐인데?
제가 이거 하고. 근데 이거는 어떤 색깔인가?
가서, 이걸 가져가서 고민해보자.
이거는 노란색?
살을 무슨 색?
사 뭐야?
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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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 야, 아.
노란색?
노란색이랑 미스. 이거는 어떤 색이랑?
하얀색이랑
하얀색이랑.
갈색도, 갈색 괜찮다.
응. 그리고 이거는
깔끔하게 블랙으로 해버리자. 밑에는 더러워지니까.
<laughs> 끝이야?
끝이야. 자, 이제 저는 놀고요.
어?
아, 이제 저는 놀고, 세리가, 저는 과자 먹으면서 놀고, 세리가 페인트를 칠할 거예요.
어. 아, 그래. 이거 해주세요.
네.
아,
이거 내가 가져, 내가 가져.
어. <laughs>
이거 하일랜드에서 파는 게 더 맛있어.
저도 이렇게 말하고 했어요.
이렇게?
괜찮다. 황달기 있는 곰. <laughs> 어디 아픈 거 아니니? 했어.
아니요. <laughs> 뭐가 했어.
하고 있어.
해, 해.
세리 열심히 하고 저는 놀고 있어요.
오빠 해. 뭐가 하고 해야 하는 일이 했어요.
세리가 이렇게 착해요. 여러분들. 이해심도 넓고, 얼굴도 이쁘고, 성격도 좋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심도 넓고, 포용력도 있고, 그림도 잘 그리고.
뭐? 선택아? 인형 뭐야? 네, 됐습니다.
이야.
뭐, 얼굴 뭐 봐. <laughs>
나 얼굴, 아, 내가 지금, 이거 언제부턴가 거짓말하면 얼굴이 이렇게 빨개진다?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아, 답답해.
예전에 안 그랬는데. 왜 그러지?
거짓말해.
<laughs>
거짓말 잘하네. 네.
아, 세리가.
또 하지 마. <laughs> 또, 또.
<laughs> 알았어.
별로네.
그냥 보고만 있을게.
어?
보고만 있을게. 우리 일단 촬영 영상 너무 기니까 이제 끄고 완성되면 다시 키자.
응. 음. 이거
자, 저희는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어요. 이거 바닥은 제가 특별히 이렇게 엄선해 가지고 고급스러운 색깔로 처리를 했습니다.
고급 색깔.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색깔은 루이비통이나 구찌 이런 데서밖에 안 쓴다고.
또,
<laughs> 왜? 사실이야.
네.
내가 진짜 어렵게 만들었다 이거.
예.
그리고 세리가 아주 디테일하게 입술까지, 눈은 지금 아직 좀 처리가 덜 끝났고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진짜 잘했죠, 이런 디테일 이런 거. 와, 난 이게 잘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옆에를 딱 본 순간 <laughs> 야,
<laughs> 맞아, 맞아.
이 그라데이션, 와, 장난 아니에요, 이 친구. 그림 미술을 전공한 것 같아요.
그럼
근데 완벽해요.
색깔이야.
진짜 완벽해.
이름도 써.
이름을 쓰라고?
응.
이름을 왜 써?
아, 세리 여기서 오빠 이름 써. 귀여워요.
아, 진짜 잘 만들었어.
응.
잘 그렸어.
우리 세리. <laughs> 작가님 세리. <laughs> 오비는 빼고.
아, <laughs> 망쳤어.
<laughs> 뚜벅이 빼고 세리.
내가 망쳤어, 마무리를.
나랑 닮았지? <laughs> 얼굴 동그랗고 귀엽고.
다리 짧고. 아무튼 저희 오늘 하이안,
하얀? Hai An Store Bookstore. <laughs> Hai An Bookstore.
Bookstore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아, 이런 데도 있고, 이런 것도 팔고, 이런 시간을 보낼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렸고, 그렇습니다.
독서? 네, 여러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가겠습니다.
<laughs> 그 호치민에 여행 올 때 할 게 없고 심심한데 여기서 그냥 와서 이런 거 저런 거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행 와서 이런 데 오긴 좀 그렇지 않냐?
아니, 여행 갈 때 그 낮에 할 게 없잖아. 그 밥 먹이고 아니면 시원하니까 아니면 그 여행자들은 보통 백화점에서 구경하잖아.
낮에. 맞아, 여기는 좀 시원하니까, 외부가 아니라서.
그 백화점 구경할 거 너무 심심하면 여기서 와서 이런 거 해도 된 것 같.
그러네. 알겠습니다. 특히 여기 뭐 가족들, 여기 사는 사람들, 가족들 아니면 또 아이들 있거나 아니면 연인들, 연인, 사랑하는 사람들 여기 와서 같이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애기 아이들은 연인? 커플 커플.
예.
네, 그럼 끝.
알겠습니다. 네.
바이. <laughs> 왜 오빠 이렇게 차밍해 보여요?
<laughs> 안 끊을 거야? <laughs> 뭐.